안녕하세요. 저는 그림 그리는 김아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전시가 이제 거의 막바지라서 다음에 어떤 전시를 할지 혹은 이번 전시에서 부족했던 부분이 어떤 게 있었는지 이런 걸 좀 생각하고 있어요. 이번 전시는 통합적으로는 결국에 존재 균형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존재 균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저와 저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주변 환경들을 관찰하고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이제 이번 전시에서는 그 이해한 여러 가지 모습들을 내면 안에 가상의 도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안에 이제 시민으로서 표현을 했습니다. 저의 되게 다양한 모습들, 그리고 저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그게 공간일 수도 있고 그런 환경적인 부분들도 생각을 많이 했었고, 원래 이전에는 되게 제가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는 모습들을 이렇게 드러내려고 했었거든요, 다른 사람들한테. 근데 그게 아니라 지난 전시부터 시작해서 이번 전시에도 뭔가 남들한테 일반적으로 보여주지 않는 모습들도 조금 솔직하게 보여보자 생각을 했던 거고, 어찌 보면 제가 가지고 있는 되게 뒤틀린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원래라면 남들한테 보여주지 않을 만한 모습들을, 물론 그런 모습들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런 모습들까지 좀 더 이전보다는 훨씬 더 솔직하게 드러내서 보여주려고 했었어요. 다른 부분들은 좀 그림의 균형에 관련된 부분도 생각을 많이 하고, 이야기가 너무 많이 들어갔나? 혹은 타인의 시선을 통해서 뭔가 생각을 하고 나온 것들을 뭔가 하려고 하나? 이런 생각들도 있고. 사실 근데 영감을 이렇게 막 쫓기보다는 그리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다음 그림들도 생기고, 다음 그림들이 생기니까 거기에 맞춰서 또 새로운 생각들이 덧붙여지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어찌됐든 간에 제가 생각하는 것들과 표현하려고 하는 것들이 섞여 있는 결과물들이니까, 그 생각들이 점점 이제 구체화되기도 하고, 아니면 흩어지기도 하고, 그 흩어져 있던 것들이 다시 어느 순간 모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나? 어떤 영감을 발견한다기보다도 이제 자기 전에 누웠을 때 내 생각들이 복잡해지는 순간들 있잖아요. 아, 내가 어떤 작업을 해야 되지? 내일 일정에 뭐가 있지? 그럼 뭐라고 연락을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 가지 되게 복합적인 생각들? 근데 그런 것들이 있으면서도 되게 그 편안한 그 잠자리의 모습을 뭔가 표현하고 싶기도 했고, 나도 좋은 사람이 아니지만 너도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야. 근데 그럼에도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서 너무 쉽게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앞에 편지지 봉투 모양이 있잖아요. Bye bye my sea라고 써있고, 그 제가 바다라고 생각했던 존재가 알고 보니까 그냥 거대한 호수였던 거죠. 그러면 나 여기를 떠나서 바다로 가, 진짜 바다를 찾아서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떠나는 와중에 그러니까 그 바다라고 생각했지만 호수였던 그 존재한테 그냥 바다야 안녕, 호수야 뭐 잘 지내니? 이렇게 나는 바다로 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편지 봉투에 넣어서 그 택시를 타고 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어떤 한 선수가 인터뷰 중에 자기는 엘리베이터 디바가 싫다고 했었거든요. 계단으로 차근차근 올라와야지 뭐 엘리베이터를 타고 되게 본인이 원하는 위치로 되게 빨리 올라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싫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사실 그런 모습이 모두한테 있지 않나? 돌고래는 저의 그림 안에서 그 희망을 상징하면서도 그 결과에 뭐가 있는지 모르는 와중에 앞으로 나아가는 존재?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뭔가가 그 자기가 도착하는 곳에 있든 없든 간에 앞으로 향하는 존재거든요. 그게 이번 전시에서는 바다로 지금 뛰어들고 있는 와중에, 그래서 이제 인어공주 이름이 아리엘인데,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존재 뭔가 목표 혹은 원하는 무언가 뭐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그 안으로 향하는 그런 모습. 저는 그 어렸을 때 그 HR 기거라고 에일리안 영화나 아니면 뭐 프로메테우스 이런 영화들의 아트 디렉팅 하신 분이면서도 이제 그런 그림도 많이 그리시고 그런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 작업을 초등학교 때부터 <laughs> 좋아했었어가지고 그냥 따라 그리기도 하고, 그때. 요새 그냥 작업에서 조금 아이디어를 많이 얻었던 사람은 제임스 로젠키스트라고, 그분 작업에서의 그런 생각의 흐름이나 아니면 구성하는 요소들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해서 그분도 요즘 좀 관심 있게 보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했었는지. 사실 매번 전시를 할 때마다 저 스스로 발전하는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재밌기도 하고 <laughs> 다음 전시를 어떻게 만들어 가야 할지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선명해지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도 재밌고, 지난 전시들에 비해서는 되게 좋은 피드백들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토대로 뭔가 작업을 어떻게 발전시킬지 생각해 보는 중이에요. 네. 시선이 오래 머무는 거는 너무 시시각각으로 변화하는 것 같고, 지금 이번 전시를 끝내고 나서 제 시선이 머무는 곳은 이제 제가 양평에 사는데 그 양평 주변에 있는 자연 환경들이 되게 많거든요. 다 초록초록하고 저도 이제 산에 있는 집에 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자연적인 것들, 자연, 제 주변에 있는 것들을 좀 관찰하는 와중이에요, 지금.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다음에 그리려고 하는 그림들하고 이어지는 부분도 있고, 왜냐하면 저는 어찌됐든 간에 하나의 어떤 세상을 구성하는 것들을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뭔가 시민의 형식으로 그걸 보여줬다고 하면 다음번에는 그 환경을 구성하고 있는 뭐 식물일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동물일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무형의 어떤 거일 수도 있고, 아예 뭐 인간적인 존재가 아닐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와중인데, 그래서 지금 일단은 좀 꽂혀 있는 거는 그런 제 주변에 있는 식물들, 그걸 이제 관찰해가지고 이제 뭐 저만의 어떤 그런 걸로 나오겠죠. 표현을 하겠죠. 네. 일단 외부로 향하는 시선은 좀 그만둔 상태라고 해야 되나? 왜냐하면 균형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그 균형을 만들고 싶어서 뭔가 다른 사람들의 모습들, 뭔가 내가 그 사람의 모습이 있다면, 혹은 어떤 외부의 어떤 요인이 있다면 내가 좀 더 균형적인 뭔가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되게 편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첫 번째 전시 때 거기 좀 벗어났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질 수 없다라는 걸로 인식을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두 번째 전시하고 세 번째 전시부터가 그걸 내면에서 지금 만들고 있는 와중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외부에서의 시선보다도 내면의 시선에 되게 집중해 있는 단계라서, 그리고 앞으로 뭐 이게 얼마나 지속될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뭐 적어도 한 3년, 4년은 그런 내면에 관련된 것들을 많이 집중하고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앞으로의 행보는 사실 뭐 정해져 있는 건 없지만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다. 뭐 외국 쪽에서도 뭔가 여러 가지 재미난 걸 해보고 싶기도 하고, 근데 그러기 앞서서 조금 제 시간을 좀 가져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몇 개월 동안은. 네. 몇 개월 동안 좀 생각도 정리하고, 지금은 사실 지금 엄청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생각들이 흩어져 있다고 해야 되나? 뭔가 저만 알 수 있는 뭔가 유기적인 그런 흐름이라서 그걸 이제 정확히 정리해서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 뭐 지금 당장 뭐 5개월, 6개월 안에 그걸 정리한다고 해도 사실 계속 발전하는 부분이 있거나 변화하는 게 있기 때문에 뭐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계속 그런 과정들을 가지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이너리스트 분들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이게 얼마나 어떤 길이의 영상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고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